자, 세탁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사고친 옷을 들고 나왔습니다. 옷이 오래돼 갖고 이제 황변이 많았는데 팔꿈치에 <clears throat> 가죽이 돼 있었던 거지. 가죽, 염료 가죽. 그런데 이제 요거를 빨아버리니까 여기서 물이 이렇게 배 나온 거죠. 그래서 지저분한 데는 다 정리했고 이제 큰 부분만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. 양쪽 팔 이런 가죽 장식이 있었고 목 뒤에 가죽이 붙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베어놨죠. 아, 이건 너무 카메라에 잘 보여서 좋다. 자, 이런 경우에는 염료 가죽에서 지금 가죽 물이 배인 거잖아요. 요럴 때는 이제 섬유 조성을 보시고 뭐 실크나 그런 건 골 아프죠. 근데 이게 면이에요, 다행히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매염제가 가죽 염료의 매염제가 개미산이기 때문에 산을 포함한 약품을 쓰면 안 되고 알칼리를 만들어서 써야 돼요. 그래갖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지금 이게 뭐냐면은 침투제 0.1%, 그 다음에 또 뭐 넣었지 내가? <laughs> 부활세제 1%, 그 다음에 KOH 수용액 20%, 나머지 계면활성제로 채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알칼리 세제를 만든 거죠, 한마디로. 그러니까 알칼리로 얘를 녹여내겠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매염제가 산성이므로 산성약품이 아닙니다. 이번엔 알칼리입니다. 자, 이렇게 바르면서 싹싹싹싹 긁어주겠습니다. 자, 잘 뿌렸고 헤라로 싹싹싹싹 긁어주면 이렇게 시커먼 물이 나오게 되겠죠. 어마어마합니다, 이거. 네. 다 염료예요. 가죽 염료. 여기서 느끼는 바가 있죠. 염료 가죽은 알칼리 세제로 빨면 안 된다. 당연히 산성 세제로도 빨아봐야 물이 나온다. 그 원인은 뭘까요? 계면활성제라는 게 표면 장력을 약화시켜주기 때문에 쉽게 가죽에서 염료가 떨어져 나오는 겁니다. 알칼리면 더 환장하고 떨어져 나오겠죠. 그나마 산성이 낫다는 거지 산성에서 안 빠져나온다는 건 아닙니다. 그럼 이 염료 가죽 할 때는 이 가죽을 빨고 싶을 때는 여기다가 건식이 있죠. 건식이를 미리 붓으로 발라줘 가지고 염료가 안 흘러나오게 한 다음에 아주 짧은 빨래, 짧게 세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한번 말려볼게요. 자, 말려서 보여드리려고 말리는 거예요, 지금.
자, 여기가 이제 제가 한 부분이죠. 깔끔하게 빠졌습니다. 고생문이 훤하죠? 오늘 하루 종일 요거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선도 해야 되고요. 고맙습니다.